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도를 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순서상으로는 이번 시간에 우리가 시장조사를 어, 배울 차례인데, 그 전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될 개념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개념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바로 어, 상품 믹스에 대한 어, 이야기죠. 이 상품 믹스를 이해를 해야 어, 소싱처 믹스를 알게 되고, 또 이 개념을 알아야지 여러분들이 시장조사를 할 때 방향성 있게 시간을 절약해서 집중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 내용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 조건이 있고 방법이 있고 어, 정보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이 사업을 할 때, 장사를 할 때 어, 분별력을 만들어내주는 아주 치명적인 개념들이 있는데, 분별력이 올라간다는 거는 이제 시장에서 여러분들의 경쟁력이 타 셀러에 비해서 이렇게 월등히 올라간다는 개념이고, 올라간 만큼만의 어, 돈을 벌게 된다. 노력을 더 열심히 해서 어, 돈을 번다든지 남들보다 운이 더 좋아서 돈을 번다기보다는 눈에 보이는 성공을 거둔 분들을 거꾸로 올라가서 조사를 하다 보면은 정보가 우월한다든지 어떤 방법이 우월하다든지 나의 역량이 우월하다든지 그 우월한 만큼 그것이 결과로 반영이 돼서 금전적이든 뭐 어떤 측면이라도 어, 성과를 거두게 되는 거죠. 어, 오늘 배우게 되실 이 상품 믹스란 개념은 이 방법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했을 때 이만큼 우월해질 수 있는 어, 상당히 중요한 개념이니까 어, 꼭 영상을 끝까지 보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거는 어, 우롱차인데요. 예, 광동 지방 사람들이 주로 마시는 단총입니다. 예, 자연스러운 단맛이 좀 나죠. 인공적인 게 아니고. 차 얘기를 해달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워낙 조회수가 안 나와서 제가 어, 좀 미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얘기도 좀 여유 생기면 제가 차 이야기도 좀 하고, 제가 이제 그 밥 로스처럼 어, 이렇게 그림 그리는 것도 설명드리기로 했는데 그것도 이제 여유가 생기면 제가 할게요. 이 상품 믹스를 제가 이제 그릴 거예요. 시즌 투 처음 시작할 때 어디선가 제가 한번 잠깐 넘어간 적이 있는데 그때 제가 자세히 설명드리진 않았죠. 오늘은 이제 그걸 제대로 우리가 공부할 텐데, 제가 이제 이렇게 그릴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보기만 해도 어, 바로 적용이 돼요. 바로 늘어요, 실력이. 그러니까 이런 그 매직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어요. 단어만 혹은 문장 하나만 탁 들어도 아, 이거네 하고 이렇게 큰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어, 제가 옛날에 이제 그 이제 뭐 영성 관련된 뭐 이런 걸 찾아서 뭐 도사도 만나고, 아, 무슨 이단 종교 교주도 만나고, 뭔가 한 칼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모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한 칼만 나는 배우면 되기 때문에 나머지 것들은 아, 다 장사라는 걸 저는 알기 때문에 저는 이제 많이 다닌단 말이에요. 이제 돈이 좀 들긴 하죠. 그래도 뻔한 거를 안전하게 가르치는 분들보단 이렇게 이제 부작용이 많지만, 그러니까 사기가 많지만 뭔가 이렇게 사람을 구름대처럼 모으는 분들은 어, 뭐가 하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그걸 찾아가지고 이제 가는데, 그 한 오 년 전쯤에 만난 그 지리산, 어, 그건 좀 비쌌어요. 오박 육 일, 어, 가는데 삼백칠십만 원인가? 그게 이제, 어, 도통 코스고, 이제 신통 코스는 더 비싸요. 사백만 원대입니다. 천만 원대는 이제 사람을 치유하는 뭐 그런 코스도 있는데, 일단은 이제 삼백만 원대짜리를 제가 갔어요. 그 도사님을 만났는데, 요만한 종이에다가 이렇게, 요런 에이포지에다가 자기가 그렸다고 하는 이 동그라미 이 친 걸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벽에다 붙여놓고, 어, 아침부터 이제 잘 때까지 이것만 보는 거예요. 앉아가지고. 그리고 밖에 못 나가고, 어, 하루 세 끼 주먹밥을 어떤 아줌마가 이제 넣어주세요. 그것만 먹으면서 이제 계속 이것만 보는 거예요. 뭐 이 얘기는 제가 나중에 더 기회가 되면 드릴게요. 이 얘기가 기니까. 그래서 결론은 중간에 이제 나왔어요. 그러니까 삼백 몇십만 원 날린 거죠. 그래서 결국 얻은 건 요거 한 장이에요. 종이 한 장에. 근데 이것도 직접 그린 것도 아니고 이제 본인이 그린 거를 이제 프린트한 거예요. 에이포지. 근데 아, 이게 효과가 있단 말이에요. 예. 이걸로 저는 아, 그 이상의 값어치를 뽑았어요. 요거를 이제 제가 거기서도 보고, 어, 집에 와서도 이게 삼백만 원짜리니까 붙여놓고 본단 말이에요. 이렇게 앉아가지고. 뭐 더 재밌는 이야기가 많긴 하지만 여기에 얽힌 어쨌든 간에 요 동그라미 하나만으로도 효과가 있단 말이에요. 제가 원하는 그 분야에 대해서. 그래서 오늘 우리가 배울 그 상품 믹스도 그 어떻게 생겼는지 요 모양만 봐도 장사하는 그 분야에서 여러분들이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고요. tangible한 깨달음을. 요 표를 그리는데 참 시간이 많이 소요됐어요. 여러 고민과 어, 여러 경험이 어, 이 표에 묻어나 있기 때문에 어, 요 표의 모양만 봐도 어, 아까 제가 그 도사한테 받은 그 동그라미처럼 효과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배운 이론이 아, 실제 필드에서 어, 적용되는 시점에는 노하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노하우예요, 이게. 항상 장사라는 거는 딜레마란 말이에요. 모순이고, 어, 가진 돈은 요만큼이고 하고 싶은 건 이만큼이고, 그럼 어떻게 하면은 이 작은 돈으로 이만큼을 해내느냐의 싸움이란 거죠.
소싱처도 마찬가지고 거래도 마찬가지고 다 똑같아요. 이 모순을 푼다고 그랬잖아요. 어, 물건을 내가 경쟁력 있게 팔려면은 그 물건을 내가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사야 돼요. 선정하는 그 기준은 차치하고서라도 어, 가격만 보고 얘기했을 때만 봐도 이 원리가 적용된다는 거죠. 조금씩 많이 사고 싶으면은 비싸게 사야 되고, 이거를 싸게 사고 싶으면은 많이 사야 되기 때문에 가진 돈이 뭐 수백억이 있지 않은 이상 그 상품 수는 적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어디에는 집중을 해야 되고 어디는 집중을 못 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어, 지난 강의에서 포지셔닝에 대해서 배웠죠. 포지셔닝을 이해 못 하시면은 어, 이 개념을 잘 못 받아들여요. 그래서 어, wants가 아닌 니즈를 줬을 때, 먼저 선제안했을 때, 이 시장에서 내가 처음으로 그거를 제안해서 그 용도의 사다리가 점선이었는데 그게 이제 구체화가 된 거죠, 고객한테. 그래서 거기서 내가 일 등이 되기 때문에 그만큼의 용도 내가 가져간다. 그래서 그 용도가 내 포지셔닝이란 말이에요. 그럼 이제 이거를 상품으로 내가 구현을 해서 실제로 보여줘야 되는데, 그 상품이 말은 다 되고, 어, 용도도 다 적중을 시키고, 어, 뭐 의인이 되는 조건은 갖췄는데 결정적으로 가격이 싸야죠. 요즘에는 가격은 기본으로 깔고, 어, 거기에 이제 컨셉이 얹어져야지 뭐 포지셔닝이 되냐 안 되는 거지. 가격이 비싸 버리면, 어, 모든 게 다 물거품이란 말이에요. 그럼 가격이 조금 사서도 안 돼요. 어느 정도로 싸야 되냐면은 이걸 보고 경쟁자들이 따라 살라고 해도, 어, 웬만큼 사서는 이 가격을 못 맞출 정도로 내가 싸게 팔아야 돼요. 그 물건만큼 내가 아주 싸게 팔아야죠. 아주 싸게 팔려면 아주 싸게 사와야 되고, 아주 싸게 사오려면은 많이 사야 되죠. 근데 내가 돈이 많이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두 가지를 풀어야 되는 거예요. 포지셔닝에 적중시키는 그 농도, 이 상품이 얼마나 나의 포지셔닝스러운가, 얼마나 진한가, 아, 이것도 풀어야 되고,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팔 수 있는, 어, 싸게 사오는, 싸게 팔 수 있는 이것도 풀어야 되고, 이 두 가지를 다 풀어야 되죠. 그래서, 어, 이 모순을, 어, 풀기 위해서 등장한 개념이 믹스인 거죠. 아, 우리가 예를 들어 가지고 나의 포지셔닝이, 어, 교회당이라고 친단 말이에요. 예, 교회당이라는 물건을 팔았을 때 소비자들이 와, 감사합니다. 아, 교회당 없었는데, 어, 절밖에 없었는데 교회당을 드디어 파시는 분이 생겼네요 라는 상품을 팔 때는 이 교회당이라는 거를 아주 극단적으로 누구라도 쉽게 알아볼 수 있을 만큼 표현해주는 상품이 하나 필요하죠. 그게 뭐냐면은 바로 십자가겠죠.
왜냐하면 이런 건물이 십자가가 딱 위에 붙어야지 이게, 아, 이건 교회당이구나, 아, 이거는 뭐 성당이구나, 이거는 뭐 무슨 뭐 여호와의 증인이구나, 뭐 이런 식으로 알아볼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나의 그 포지셔닝의 심볼이 되는 그 십자가가 필요합니다. 그것만 보면, 아, 얘는 이런 포지셔닝이구나, 괜찮네. 근데 어, 막상 그 십자가를 알아보고 그 교회당을 사고 싶은 사람이 그걸 살라고 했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 어, 그러면 안 되죠. 그래서 어, 이 교회당이 뭐 이렇게 생겼다고 하면은 어, 십자가도 필요하고 이 지붕도 필요하고 이 벽돌도 필요한 거죠. 문도 필요하고. 그래서 일단은 이게 교회당이라는 거를 알려주는 상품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는 왔단 말이에요. 예, 왔는데, 아, 십자가는 교회당인 건 알겠는데 얘는 너무 비싸니까 다음에 사고 일단 요거부터 사자. 아, 요거는 살만하네. 어, 이거는 진짜 싸네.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상품이 필요하단 말이죠. 이 건물이 교회당이라는 거를 극단적으로 알, 알릴 수 있는 상품을 저는 그때 얼굴 상품이라고 한 거예요. 혹은 커뮤니케이션 상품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상품은 목적이 알리는 거기 때문에 어, 유입만 시키면 돼요. 환기를 끌고 어, 그 수많은 셀러 중에서 내가 돋보이게, 어, 얘 좀 봐라, 요런 게 있네 라고 나의 관심을, 소비자의 관심을 이리로 보게끔, 내가 그 중에서 돋보이게 그렇게 만드는 것만 목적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렇게 어, 싸게 많이 사올 필요가 없어요. 얘는 비싸게 팔아도 돼요. 근데 어, 중요한 거는 싼 물건이 있어야 되죠. 그렇다고 내가 원하는 이 포지셔닝과 전혀 무관한 데서 어, 싼 물건을 팔면은 어, 거짓말이잖아요. 교회당인 줄 알고 들어왔는데 불상을 싸게 판다. 그러면 거짓말이기 때문에, 그럼 왔는데 어? 성경책을 파네. 성경책은 엄청 싸네. 딴 데서 어, 삼만 원씩 하는데 여기는 오천 원에 파네. 표지도 괜찮고. 야, 그러면 나는 교회당 사라고 들어왔지만 어차피 교회당 사라고 들어온 사람들의 어떤 성향이 있단 말이에요. 그 사람들이 사는 성, 상품은 성경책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성경책을 내가 타 경쟁사보다 압도적으로 우월하게 싸게 팔면서도 이 교회당이라는 이 포지셔닝을 걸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앵커 상품이에요. 뭐 킬러 상품이라고 하기도 하고, 이거는 포지셔닝도 적중시켜야 되고 또 싸야 되고, 이런 물건은 어, 많이 쓸 필요가 없어요. 어, 한 개면 되고요. 혹은 두 개도 되고, 아니면 이거에 칼라 베리에이션을 해가지고 뭐 옵션을 몇 개 두면 되죠.
결국은요, 어, 어차피 지금 우리가 오프라인 장사가 아니라 온라인이기 때문에 옛날에 오프라인에서 일 년에 백억 팔려면 상품이 몇천 개가 필요했지만, 어, 요즘 온라인에서는 하나가 터지면 그 한 개가 어, 뭐 몇억 몇십억을 팔 수 있기 때문에 그 우리가 뭐 초보 셀러, 개인 셀러라고 치면은 물론 기업도 마찬가지예요. 올리브영이다 뭐 브랜드들이 많지만 결국은 앵커 상품은 많지 않아요. 이 구조는 모든 업태에 다 적용돼요. 백화점도 마찬가지고요. 물건을 이제 위탁으로 받아다 파는 입점시켜가지고, 아니면 올리브영처럼 카테고리 킬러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처럼 어, 셀러, 온라인에서 하는 셀러도 다 마찬가지예요. 근데 특히 자본이 적을수록 제가 전략적으로 이 상품 믹스에 의지하는 그게 더 커진다는 거죠. 근데 이제 모든 상품을 이렇게 극단적으로만 팔 수는 없단 말이에요, 현실적으로. 어, 왜냐하면요, 소비자들은 어, 아무리 말이 되고 아무리 살만한 상품을 발견했다 하더라도 어, 그 물건을 파는 그 사이트에, 그 셀러 페이지에 들어가서 살라고 딱 봤는데 상품 수가 몇 개 안 되면 불안하단 말이죠. 어, 그래서 어, 몇 개가 있는지에 대한 거를 모르게 해야 돼요. 제가 잠깐 저번에도 언급한 것 같은데 스크롤을 내리다가 어, 끝이 안 보이면 일단 안심이 돼요. 아, 여기는 좀 물건이 많은 데구나. 그 정도 수량만큼은 구색을 갖춰야 돼요. 그게 뭐 한 이삼백 개 된다고 했죠. 그럼 이삼백 개를 채워야 되는데 오만 데서 채울 게 아니라 가급적이면 내 포지셔닝 안에서 아주 진하진 않지만 뭐 교회당이다 그러면은 구색 상품이 필요한 거예요. 구색 상품이라 하면은 굳이 꼭 교회당, 굳이 꼭 십자가가 아니더라도 뭐 에코백이라든지 성경책 가방이라고 불리는 뭐 그냥 이런 가방이라든지 모자라든지 뭐 머그컵이라든지 뭐 티셔츠라든지. 근데 티셔츠인데 뭐 I love Jesus 그러면 이제 얼굴 상품이 되겠지만 그냥 뭐 러브, 그죠? 패밀리. 왜냐하면 기독교 Christianity 문화라는 게 어쨌든 이웃이나 가족이나 뭐 이런 그, 어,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거잖아요. 그럼 그런 그 뭐 하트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그린 상품들은 다 구색 상품이 되는 거죠. 또 이런 걸로 상품 수를 쭉 채우는 거죠. 근데 그 중에 Christianity 또 적중을 시키면서도 가격도 엄청 싼 거, 그거는 사실 한두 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런 뻔한 것들은 이제 많이 늘릴 수 있는 거고, 대신 이게 한국에 없는, 여러분이 그 사다리, 새로 만드는 용도의 사다리를 표현할 만한 아주 진한 상품이 하나가 있어야 되는 거죠. 여타 기독교 셀러들이 팔지 않았, 않았는데 더 진한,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크리스찬 페미니즘, 아니면 크리스찬인데 동물을 보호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도 구체화될 거 아니에요, 그 용도가. 뭐 이거는 지금 뭐 메시지 용도로 뽑은 건데 뭐 칼라로 뽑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포지셔닝의 종류가 아, 뭐 크리스찬 커뮤니티가 아니라 교회를 운영하는 뭐 목회자들을 위한 전문몰이 될 수 있는 거고, 포지셔닝의 종류가 워낙, 워낙 다양하니까 그건 하나로만 언급드리긴 어렵고, 어쨌든 간에 나의 포지셔닝이 뭐든 간에 그거를 아주 진하게 적중시키는 상품 많을수록 좋겠죠, 이것도.
예, 근데 이제 이렇게 진한 거를 찾기는 어렵단 말이죠. 예, 그래서 사실 이것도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아요. 근데 이건 많아야죠. 자, 예전에 제가 운영했던 그 오프라인 매장 코즈니도 어, 똑같아요. 사람들이 이제 코즈니가 오프라인 매장에서 이제 데이트 코스처럼 재밌어야 되니까 즐겁고 여기 들어오면은. 그래서 예전에 뭐 제가 인터뷰할 때는 뭐 우리 경쟁자는 코엑스 매장에서 뭐 스타벅스였다. 왜냐면은 데이트 코스를 이제 쉐어하는 거니까 니즈를. 어, 그런 경우에는 이제 신기하고 재밌고 신박하고 뭐, 아, 예쁜 상품들 안 팔릴 것 같지만, 어, 그런 물건들을 많이 깔았단 말이죠. 그런 물건들은 여러 개가 필요하고 아주 진해야 되기 때문에 잘 안 팔려요. 예, 너무 과격한 거죠, 이 포지셔닝이. 사람들은 어, 이걸로는 좋아하긴 하지만 돈을 안 쓴단 말이죠. 그래서 뭐 예쁜 쓰레기라고도 부르잖아요. 그래서 이런 물건들은 어, 많이 필요하긴 한데 그거를 제가 싸게 사오진 않았어요. 즉 많이씩 사오진 않은 거죠. 그러니까 거기에 들어가는 돈이 많지가 않은 거예요. 그런 물건을 사는 소싱처는 어, 공장이 아니죠. 예, 이거는 도매로 사도 되고, 저는 이걸 어떻게 풀었냐면은 위탁을 받았어요. 제가 안 사고 공간을 할애해 줘 가지고 어, 수수료 업체들이 들어와서 그 물건을 팔게끔 한 거죠. 뭐 제 입장에서는 리스크가 없이 어, 이 얼굴 상품을 채운 거죠. 돈을 안 들이고. 그리고 그분들도 안 파는 물건이 있으면 제가 어, 뭐 메종 오브제라든지 아니면 뭐 라스베가스 페어라든지 이렇게 좀 비싼 페어가 있어요. 대신 거기 가면은 어, 조금씩 살 수 있죠. 물건을 뭐 두 개, 세 개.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제 채운 거예요. 진하게. 그래서 사람들이 와, 여기는 이런 매장이구나, 너무 재밌다 해놓고 실제로 돈을 번 거는 어, 시즌마다 달라요. 예, 처음에 돈을 벌었던 거는 그 비즈 쿠션이라고 이렇게 물컹물컹한 쿠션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쿠션으로 팔아서 번 돈이 전체 매장들 팔아서 번 돈의 거의 삼, 사십 퍼센트라는 거죠. 그래서 그게 또 지나가면은 패치 이불이 있어요. 그 누비 이불, 어, 뭐 스프레드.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우리나라에 그런 개념이 없었거든요. 이불이라 그러면 뭐 이렇게 속통 있는 이불이었지, 어, 밑에 깔기도 하고 덮기도 하고 또 bedspread라고 이렇게 위에 깔기도 하고 뭐 이런 다용도 누비 이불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 시즌에는 제가 파는 물건이 뭐 이, 삼만 가지였지만 실제 제가 돈은, 돈을 버는 물건은 누비 이불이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이걸 파는 것 같아도 이게 좋아가지고 사람들이 와 들어왔더니 어 이거는 일단 알겠고, 야 이거 싸고 좋네. 그리고 사는 상품이 앵커 상품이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 돈은 이걸로 버는 거예요. 근데 이 앵커 상품이 이 포지셔닝이랑 동떨어지면 또 그건 안 돼요. 그죠? 그 범위 내에서 뭐가 한 방 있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두 개만 있으면은 매장이 심심하니까 뭐 욕실용품이든지 뭐 생활용품이든지 이런 것들만 이제 넣은 거죠. 뭐 말은 되니까. 그래서 이걸로 이제 채운 거예요, 구색을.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돈이 예를 들어 지금 뭐 삼천만 원이 있다. 그러면 물건 사는 값에 어떻게 이거를 쉐어하겠을까요? 이거는 이 그림이 어떻게 생기냐에 따라 달라요. 어, 그거는 또 여러분들의 포지셔닝에 따라 가지고 바뀝니다. 어떤 상품은요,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생활용품이라든지 뭐 가전용품 같은 경우에는 이 그림이 이렇게 돼요. 예, 이 앵커가 이만해지고 나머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예, 요거 한 방으로 끝나는 거죠. 뭐 아이템 한두 개 정도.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구색으로 승부하는 어, 포지셔닝을 했다. 제가 이제 뭐 상품 포지셔닝이 있고 어, 몰 포지셔닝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몰 포지셔닝으로 접근하는 카테고리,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쿠션 커버라든지 뭐 홈데코라든지, 여기는 이 상품 한 개로 승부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상품 브랜드 포지셔닝이 아니라 어, 어떤 물건들을 파는 그 셀러의 용도가 특이하다, 이런 포지셔닝으로 접근했을 때는 앵커 상품은 클 필요가 없어요. 조금만 있으면 돼요. 예. 그래도 있긴 있어야 돼요, 이 앵커 상품이. 이게 없으면은 이 쇼핑몰은 사기인 거죠. 예. 낚인 거죠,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거 보고 들어왔더니 살 게 하나도 없고 다 비싸. 낚였다잖아요. 나의 포지셔닝에 따라 가지고 얘가 작아지기도 하고 얘가 커지기도 하고. 요게 이제 평균적으로 그린 거고. 그럼 내가 가진 돈이 삼천만 원이다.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쓰는 돈은 앵커에, 저 같으면 여기에 이천만 원 쓰는 거예요. 근데 상품은 한 두세 개. 그럼 나머지 천만 원 있죠? 천만 원으로 구색이랑 얼굴을 채워요. 상품은 아까 제가 이삼백 개 필요하다고 그랬죠? 백구십칠 개가 되겠네요. 그죠? 두세 개에다가 이천만 원을 쓰고 나머지 백구십칠 개에다가 천만 원을 쓰는 거예요. 너무 과장했나요? 그럼 천오백, 천오백 할까요? 절반을 앵커에다 쓰고 나머지 절반을 구십칠 퍼센트 사는, 어, 상품에 쓴다. 상품 종류를 얘기했을 때. 자, 그러면은 어디 가야지 이렇게 조금씩 많이 살 수 있겠어요? 이제 옵션이 많이 생기는 거죠. 그죠? 이렇게 조금 사서 압도할 만큼 싸게 살 수 있는 소싱처가 있는 거고, 요렇게, 어, 조금씩 여러 개 살 수 있는 소싱처가 있는 거고, 그죠? 이제 이게 쫙 종류가 있는 거예요. 여기에 이제 뭐 일육팔팔 알리바바도 들어가는 거고, 뭐 이우시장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소싱 페어 중에서도 아까 제가 다닌 매종오브제처럼, 어, 조금씩 사는 데도 있는 거고, 구매대행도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아예 돈 안 쓰고 섞여도 돼요. 구매대행이 여기 이렇게.
위탁 판매하는 거. 요거는 공장이 있고, 그죠? 이 공장이 하청 주는 공장이 있고, 또 그 공장이 또 하청 주는 공장이 있어요. 이거 끝도 없이 내려가겠죠. 예. 근데 너무 내려가 보면요, 어, 미싱 한두 개밖에 없는 공장밖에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거기는 좀 리스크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 가지를 감안해서 여기서 선택을 해야 되죠. 요 얘기는 이제 바로 소싱처 믹스입니다. 그래서 해외 소싱 마스터라는 책이 사실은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책을 어, 읽으려면은, 읽을 조건을 갖추려면 사실 배울 게 많았던 거였죠. 이런 거 없이 이걸 읽으니까 어, 답답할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요거 이제 가제본인데 아직 수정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이 앞단 얘기를 쓴 게 이건 거고, 이게 준비가 됐을 때 이제 비로소 이제 요걸가 쓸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세 번째로 생각하는 게 이제 얘를 이제 조금 더 쉽게 하는 버전. 지금 뭐 또 준비 중입니다. 세 번째 책으로. 자, 이게 상품 믹스예요. 여기서 또 끝이 아니죠. 예. 실제로 여러분들이 어, 장사를 하시려면은 어, 상품 믹스, 소싱처 믹스, 그 다음에 이 사온 이 물건들을 어, 어떤 모양으로 팔아야 될지, 어떤 딜의 형태로 팔아야 될지 또 마찬가지로 믹스 개념이에요. 왜냐면은 채널별로 어, 팔리는 형태가 또 달라지거든요. 오늘의 집 같은 어, 버티컬 몰에서 어, 팔리는 상품의 조합이 있고, 예를 들어 가지고 티몬 이런 데들은 단품보다는 종합 대리 효율이 많이 나고, 막 구색이 막 이백 개 내가 갖고 온 걸 다 까는 거예요, 거기다가. 이래야지 효과가 나요. 근데 오늘의 집은 이렇게 다 깔면 사람들, 사람들이 안 사고, 어, 뭐 봄맞이 무슨 코너 테이블전이라든지 아니면 뭐 십자가 모험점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그 기획전의 테마가 명확해야지만 팔려요. 그리고 쿠팡이나 아니면 뭐 네이버 같이 검색어를 치고 들어오는 그런 사이트들은 키워드로 팔아야죠. 아이템 한 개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온 이 이백 가지 상품을 어떤 채널에 파느냐에 따라 가지고 똑같은 상품을 가지고도 그 조합을 달리 하는 거예요. 이게 어, 채널 mix, deal mix예요. 어, 또 이와는 별도로 이제 이걸 어떻게 커뮤니케이션 하느냐, 또 커뮤니케이션 믹스인 거고. 그래서 결국은 아, 장사를 하는 거는 이 믹스 개념을 이해를 해야지만 아, 하는 거예요. 그게 실제로. 초보가 아니라 선수만 돈을 벌잖아요. 예, 초보들은 선수가 돈을 벌기 위해 필요한 이 인프라를 닦아주는 역할밖에 못한다고 그랬잖아요. 이 믹스를 우리가 배웠는데, 제가 장사에는 아, 따라 파는 거와 먼저 파는 게 있다고 그랬죠. 예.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앵커 구색 얼굴이지만, 또 이렇게 보면은 아, 요건 따라 파는 거, 요거는 먼저 파는 거.
앵커 상품도 따라 파는 걸로 될 수도 있고 먼저 파는 걸로 될 수도 있어요. 얘도 마찬가지고 얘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시장 조사를 이제 다음 시간에 배울 텐데, 어, 그 전에 이걸 먼저 이해를 하는 거예요. 어디에 쓸 상품을 찾아야 하는가를 알기 때문에. 그래서 어, 따라 팔기 위한 상품을 조사하기 위해서 가야 되는 곳이 있고, 또 먼저 팔기 위한 상품을 조사하는 곳이 있고, 범위는 좁되 그 좁은 범위 내에서 다각도의 가능성을 열어놓고 시장 조사를 해야지 뽑아내는 거죠. 막연하게 나의 실력을 키우자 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면은 이제 그거는 이제 고등학교 때 써야 되죠. 예, 지금은 실전이니까. 어, 오늘 얘기가 길어졌는데 일단 여기까지 하고, 어, 다음 시간에 우리가 시장 조사하는 이야기 합시다. 자, 이야기가 이제 조금씩 이제 좀 현실적인 이야기가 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어, 한참 더 현실적인 이야기로 가야 돼요. 근데 처음부터 현실적인 얘기 전달해 봤자 쓸 수도 없는 무기를 어, 여러분들이 배우면 약만 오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그래서 이 무기를 내가 쓸 수 있을 정도의 역량을 좀 키워야 돼요. 요거는 한 중간 정도 단계의 이야기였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